집행유예 기간 중 또다시 마약을 투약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황하나 33 씨가 1심에서 감형됐다. 15일 서울서부지법 형사항소 1대1 부장판사 성지호 은 마약류관리법 위반과 절도 혐의로 기소된 황 씨에게 징역 1년 8개월을 선고하고 추징금 50만 원을 명령했다. 앞서 지난 7월 1심은 황 씨에게 징역 2년, 추징금 40만 원을 선고했는데 4개월이 감형된 것이다. 황 씨는 지난해 8월 서울과 수원 등에서 지인과 함께 5차례에 걸쳐 필로폰을 투약하고 11월 29일엔 지인 집에서 명품 벨트와 신발 등 500만 원 상당의 물건을 훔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다. 항소심 재판부는 1심이 무죄로 본 지난해 8월 22일 필로폰 투약 혐의까지 유죄로 판단했다. 재판부는 원심은 보호관찰소 간이 검사 결과를 들어 무죄를 선고했지만 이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서 하는 정밀검사가 아니다고 했다. 이어 필로폰 출처, 투약 방법 등에 대한 증인의 구체적 진술과 투약 이후 피고인이 춤추는 영상도 있다며 당시 휴대전화와 기지국 위치를 보면 증인 진술이 진실에 부합한다고 판단했다. 항소심 재판부는 피고인이 원심에 이르기까지 범행을 부인하며 주위 사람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등 죄책이 무겁다면서도 피고인이 일부 범행을 인정하고 절도 피해자가 처벌불원서를 제출한 점 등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설명했다.